네, 열매가 축축 늘어졌습니다. 오늘의 약목이고요. 이 나무는 고려시대 때 중국에서 도입된 나무입니다. 봄철의 새순은 독특한 향과 맛으로 식품으로 가치가 높습니다. 생무침이나 고추장 무침, 또 튀김, 자반 등으로 이용합니다. 네, 멀구슬나무과의 참죽나무입니다. 네, 연한수는 맛있고 약성 좋은 고급 나물이고요. 줄기와 뿌리 껍질은 약재로, 또 오래된 고목은 질 좋은 목재로 이용하는 아주 유익한 나무입니다. 네, 열매가 특징이 있는데요. 송이는 밑으로 늘어지지만 열매 하나하나는 위쪽으로 서 있습니다. 네, 주 약재는 줄기와 뿌리의 껍질입니다. 한방에서 춘백피라 합니다. 맛은 쓰고 떫고요. 성질은 서늘합니다. 또 잎을 춘엽, 과실의 종자를 향춘자, 수액을 춘추미라 해서 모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이 참죽이 가죽나무하고도 유사하고요. 또 온나무나 북나무하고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잎 모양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전혀 다른 종의 나무들입니다. 이 참죽은 멀구슬나무과 식물입니다. 그러나 가죽은 소태나무과 식물이고요. 온나무나 북나무는 온나무과 식물입니다. 네, 참죽에는 단백질, 아미노산, 칼슘, 칼륨, 비타민 A, B, C는 물론 탄닌, 시토스테롤, 카로틴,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봄철에 어린 순을 먹으면 몸속에 쌓인 노폐물, 미세먼지, 중금속 같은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기운을 돌게 하는데 성기능의 감퇴를 막고요. 유종 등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참죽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각종 혈관질환을 개선합니다. 체내 저밀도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억제하고 배출하는 혈관 청소 기능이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동맥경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다양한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억제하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감기 등 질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하고요. 피부 노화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암세포의 형성과 증식, 전이를 막아주는 항암 약제고요. 또한 지방세포 내 중성지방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비만 예방에도 좋습니다.
네, 소염과 항균작용으로 이질, 장염, 대장염, 설사 같은 위장 관련 질환에 효과가 있고요. 종기, 류머티스 관절염 등 염증에 좋습니다. 또한 몸속 출혈을 멎게 하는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또 옷이 오른데 참죽나무 달인물을 발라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봄철에 어린 순만 먹어도 건강 증진에 좋습니다. 약재는 줄기나 뿌리의 껍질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참죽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